안녕하세요. 2021년 2월 28일 일요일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59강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는 소송과 협상 두 기둥이 완전히 키를 갖고 있는 해결 프로세스의 중요한 사항입니다. 매일같이 제가 연재하고 있는 이 소송과 협상, 지분경매에 관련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번 주가 연재 계속하는 59강입니다. 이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마지막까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1회 다 완독을 하고 여러분하고 공부가 끝나면요, 다시 한번 더 자세하게 1페이지부터 다시 한번 또 들어갑니다. 같이 공부하면서 2021년도에 우리 부동산과 경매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자산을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중 대출금리가 한 6개월 사이에 0.6포인트, 0.6% 정도 올란 바람에 연 1%대의 이 대출 이제는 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0.6%가 올랐기 때문에 아무리 싼 이자로 여러분들이 이자 부담이 앞으로 커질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상 최초로 지금 가계부채가 1700조에 달하는데요. 금융당국이 3월 중순, 내일이 이제 3월 1일이니까 2021년 봄이 시작됩니다. 3월 중순경부터 돈을 빌리는 채무자들을 DSR이라고 그러죠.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이 DSR을 40%까지 허용하는 이러한 방안을 또 나올 것 같은데요. 가계부채 관리 방안, 연 지금 1%대는 이제 없어지고요. 점점 점점 이 금리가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중은행이 전체적으로 지금 한 2.5에서 대략 한 3.6%짜리 이런 그 금리가 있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하는데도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작년 7월만 해도 코로나 사태 때문에 1%대 신용대출 금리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이런 그 주택담보대출까지도 지금 계속해서 금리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신용대출하고 주택담보금리, 은행이 자금 조달하는 비용을 기준으로 산정하는데요. 아무래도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할 것 같고요. 이 DSR 40% 적용하는 것도 또 3월 중순 정도에 강화된 이런 방침들이 나올 거로 보이는데요. 신규 대출자 중심으로 해서 또 이렇게 나올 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간에 좀 움직이는 부동산의 뉴스들도 시작하면서 우리가 지분경매를 대응할 때 필요한 내용들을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59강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224페이지입니다. 연일 지금 전자소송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전자소송으로 가압류, 부당이득금반환 청구소송, 또 가처분, 공유물분할 청구소송까지 했는데, 이제 공유물분할 청구소송에 의해 가지고 배당을 하는 이러한 그 단계까지 가게 되면요. 여러분들 전부 이렇게 소송을 통해 가지고, 전자소송을 통해 가지고 형식적 경매를 신청하는 방법, 이러한 그 피고와 조정이 조정 기일에 깨지면은 결국 공유물분할 소송으로 간다. 이 공유물분할 소송에서 경매에 처하는 판결을 받게 되면요, 이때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 집행문, 이게 세 세트입니다. 세 개가 한 세트인데요. 이 한 세트를 발급받아 가지고 이 한 세트도 전자소송에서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유물 분할에 의한 형식적 경매 신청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또 경매 신청하는 방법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형식적 경매는 청구 금액이 1억 1원이라 형식적 경매라고 이름하고 있고요. 얼마를 배당받는지는 이제 경매를 진행해봐야 알기 때문에 청구 금액을 형식적으로 1원으로 법원에서 정한 겁니다. 그래서 첨부 서류로는요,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에 의해서 승소를 해서 경매에 의해 배당을 한다 그럴 때는 이렇게 송달증명원, 또 확정증명원, 그리고 집행문 한 세트로 집행문을 판결문 뒷장에 이렇게 발급받아서 붙여서 제출하는 겁니다. 꼭 붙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유물 분할 소송을 통한 형식적 경매를 신청하라고 하면 사전에 몇 가지 준비해야 됩니다. 이렇게 판결문을 다운받아 저장하고 또 이러한 발급받아 가지고 또 스캔 떠서 저장하는, 조금 전에 세 개가 한 세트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세 개 한 세트 다시 제목에다가 넣겠지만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 집행문 이렇게 세 개를 한 세트로 해서 다운받아 가지고 제출하게 됩니다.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 신청서를 이와 같이 판결 정본에 의한 신청서를 이렇게 만드셔가지고요. 신청 취지를 잠깐 보시면요. 좀 크게 해서 보도록 할게요. 신청인은 공유물 분할 청구 사건에 대한 배당을 위하여 부동산에 대한 경매 개시 결정을 한다라는 신청 취지. 신청 이유에 대해서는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은 신청인과 상대방이 타 공유자가 되겠습니다. 공유 부동산이었던 바 기원 2018 가단이 이제 공유물분할 청구 소송의 사건 부호인데요. 제기에서 판결 주문과 같이 경매를 실시해서 각 공유지분의 지분 비율로 배당을 하라는 판결이 확정되었으므로 신청인은 위 판결에 의한 경매 개시의 절차를 구하기 위해 본건 신청에 이르렀다는 이러한 신청 이유, 신청 취지를 여러분들이 이걸 하시게 되면요. 그대로 여러분들이 이걸 카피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정조서에 의해서 판결문에 의해서 이렇게 제출하고요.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 또 제출하시고요. 또 토지 등기부등본, 토지대장, 부동산 등록, 목록 이렇게 해서 같이 제출하시면 됩니다. 별지 목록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또 같이 제출하셔가지고 만들어서 제출하시면 되고요. 경매 신청 비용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한법률구조공단의 소송비용 자동계산기를 통해서 이와 같이 납부를 합니다. 이 신청 비용은 나중에 경매계에 전화를 해가지고요. 법원 보관금 뭐 이런 걸 산출받아서 납부해도 괜찮고, 소송비용 자동계산기로 미리 산출하고 너무 부족하게 되면요. 경매계에서 전화 옵니다. 또 추납, 추가로 납부하라는 이러한 그 전화를 받게 됩니다. 인지증지, 송달료, 등록 면허세 이런 그 들어가는 내용 전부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전부 계산을 하게 되면요. 전체가 하나로 이런 그 소송 비용 자동 계산에 이 경매 비용 계산하는 방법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전자소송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전자소송 사이트에서 로그인해 가지고 하려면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은 이러한 그 형식으로 하게 되는데, 제가 미리 이렇게 찾아놨습니다. 잠깐 이 로그인 하는 방법 이렇게 로그인 하시고요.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제 이름과 같이 로그인을 하시는 겁니다. 쭉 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로그인해서 들어갔습니다. 공인인증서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제 이름이 나옵니다. 여기 조홍서라고 나왔고요. 서류 제출에 민사집행이 바로 민사서류가 아니고요. 민사집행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 경매 사건은 민사집행사건이 되고요. 지금 부동산 등 집행사건이 되죠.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가서 부동산 등 집행 신청 서류에 보시면 여기에 바로 형식적 경매 신청서가 나옵니다. 여기서 찾아가지고요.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전자소송, 민사집행서류, 형식적 경매 신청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 사건에 관해서 전자소송 시스템을 이용한다라는 당사자 작성 꾹 눌러주시고 클릭하시면요, 다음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진행된 이후에 이제 뜨는 난이 있어요. 조금 기다려 볼게요. 네. 자, 여기서 보시는 것 같죠? 기본 사건, 자, 공유물, 유치권, 청산, 기타가 있죠. 공유물 분할에 의한, 여기 보시는 것 같죠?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다. 또 목록 구분에서는 부동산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청구 금액은 그냥 빵원으로 나왔는데요. 원래는 0원입니다. 그냥 할 때 청구 원금이 없어요. 배당에 의해서 하는 거고요. 청구 금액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지연손해금, 형식적 경매 신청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경매로 매각 후 신청인에게 실제로 배당될 금액에 대해서 나와 있죠. 작성 예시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그 글을 적어 놓으시면은 그대로 이 경매 신청서에 나오는 거고요. 집행권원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여기 다시 한번 볼게요. 집행권원에 관련해 가지고는 여기 써 있습니다. 경매 신청 표시 여기 보시는 것 같죠? 판결 정본에 의한 공유물 분할 이렇게 2018 가단. 그래서 사건에 관련해서 쭉 쓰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교재로 들어오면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쭉 형식적 경매까지 본 거고요. 당사자 작성을 클릭해 가지고 이렇게 다음으로 진행합니다. 사건명은 공유물 분할, 목록 구분, 부동산을 클릭하는데요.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를 선택하면 청구 원금 항목이 비활성화됩니다. 그 밑에 청구 금액 작성 예시 쭉 보여드린 거예요. 이렇게 경매로 매각 후 신청인에게 실제로 배당될 금액, 이 내용을 갖다가 바로 그냥 여러분들이 자동으로 적힐 수 있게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이 이제 진행되는 거고요. 아까 보여준 데죠. 그리고 쭉 클릭해 가지고 아래 화면에 등록 면허세 입력 클릭하고 뭐 등록 면허세 번호 입력하고 이러한 것들은 이제 그대로 전자소송에서 따라 하시면서 납부를 하시는 겁니다. 그 정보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당사자 입력 사항은 내가 로그인할 때 내 정보 가져오기 하면 나에 대해서는 그대로 있고 거기서 필요 없는 부분은 또 빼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이름, 주소 이런 것들은 그 다음에 따라가면서 입력하시면 되고요. 집행권원 입력하고 사건 번호 뭐 이런 것들 그대로 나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서류, 이 판결 정본 같은 경우에 판결문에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나 수정할 게 있습니다. 제가 약간 헷갈린 게 있는데요. 제목에도 써놓겠지만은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첨부 서류 중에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이 있습니다. 근데 집행권원이 없죠. 네, 맞습니다. 집행권원은 집행권원이 아니고요. 집행문이 없습니다. 이 집행문에 대해서는 이 형식적 경매에서는 안 해도 됩니다. 우리 실전반에서 이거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교재에서도 보시면은 여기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 발급받아 스캔 떠서 저장한다. 이게 그 집행문은 없다. 없어도 된다. 집행문 이게 한 세트인데 그 내용을 제가 살짝 빼먹었습니다. 그래서 판결문을 다운받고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만 받고요. 집행문은 안 받아도 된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대로 전자소송 형식적 경매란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 집행권원과 서류, 판결 정보원 써주시면 되고, 신청 취지라든가 신청 이유에 관련해 가지고는 경매 신청서 참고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동산 정보 나오는 거 판결문 보고 그냥 입력하고 바로 저장 눌러가지고 진행하면 되는데요. 너무 쉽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만 필요하지 이 집행문까지가 한 세트거든요. 근데 형식적 경매에서는 이 집행문이 필요치 않다. 그래서 이 두 개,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만 첨부해서 PDF 파일로 해서 발급해가지고 또 제출하시면 되고요. 예납금 미리 좀 넣고 좀 예를 들어서 부족하다 그러면 추납이라 그래가지고요. 다시 전화가 옵니다. 조금 더 넣으라고 경매계에서 내게 되면 이렇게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전자소송에 관련된 내용 232페이지까지 지금 끝났고요. 다음 주부터 233페이지 지분경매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실전 사례와 관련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나갈 겁니다. 오늘까지 전자소송에서 꼭 필요한 내용, 아까 보시는 부동산 가압류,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소송, 가처분, 그리고 공유물분할 소송. 이 공유물분할 소송에 의해서 경매에 처하는, 배당에 처하는 이러한 그 판결이 나오게 되면 집행문은 필요 없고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 이렇게 그 판결 정본 갖고서요. 형식적 경매에 의한 이러한 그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에 의한 형식적 경매 신청하는 전자소송을 통해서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나갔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송달증명원하고 확정증명원 이 두 개만 필요하고 집행문은 필요 없다. 그리고 판결 정본이 필요하다는 내용. 또한 그 형식적 경매도 전자소송으로 이렇게 진행할 수 있다는 내용을 말씀드립니다. 소송만 전자소송으로 진행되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자소송의 이 형식적 경매 여기까지도 다 진행이 되니까요. 생각보다 전자소송으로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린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도 전자소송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신청해서 나오시면 됩니다. 많은 부분이 이렇게 그 전자소송을 통해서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여드리는 내용 중에 전자소송 잠깐 볼게요. 민사 서류에 보시면요. 민사 서류를 잠깐 보겠습니다. 민사 서류도 민사 이제 집행 서류죠. 일 지정 신청서, 여기 보시는 사실조회 신청서 뭐 엄청 많습니다. 여기 내용이 안에 들어가면요. 감정평가서, 기일 연기 신청서 안에 쭉 들어가면서 보시면요. 재산 명시 신청, 채무 불이행자 명부, 그 밖에 집행, 뭐 너무 많은 이러한 그 집행 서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쭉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신청하실 수 있는, 다음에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면요. 여기 쭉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송달료 처리 내용, 특별 송달 하는 내용, 뭐 집행에 관련해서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통해 가지고 공부해 나갈 수 있는 이러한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밴드를 한번 보시고 끝낼 건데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지분경매라고 찾으셔가지고요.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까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우리 일일 특강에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달에 있습니다. 3월 30일 날, 3월 말일쯤인데요. 화요일 날 4시 반부터 7시 반까지 홍봉기 사무총장님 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등록비가 5만 원이고요. 지분경매를 처음 접하면서 또 지분경매를 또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조금 그 프로세스를 배우고 싶은 분, 소송이라든가 협상 기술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시중 유튜브라든가 어떤 교재를 통해서도 배울 수 없는 이런 내용들을 3월 30일 화요일 날 4시 반부터 7시 반까지 이렇게 3시간 1일 특강이 있고요. 그리고 돌아오는 이번 주 수요일이죠. 수요일 날에도 3일 날입니다. 3월 3일 날에도 실전반 교육이 있습니다. 6개월 과정이고요. 매주 수요일 날 있습니다. 수시로 등록 가능하고요. 이러한 그 교육을 통해 가지고 아주 심층 이렇게 그 지분경매, 아주 그 특수경매 중에 특수경매, 이러한 그 물건을 고르는 요령, 그리고 또 하나하나 소송을 해가면서, 소송이란 건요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처리할 때마다 하나하나 노하우를 또 필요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많이 알고 대응하는 것들이 지분경매에서 성공 투자하는 지름길입니다. 6개월 과정 400만 원 하고요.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 통해서 교대역 이 1번 출구 근처 교육장에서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 3월 3일에도 실전반 있고요. 또 3월 31일 날 1일 특강까지 여러분들의 이러한 그 문의가 필요하신 분은요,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 010-3033-9073 74번으로 문의하셔서 이런 그 내용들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